모르가나는 꼴보기 싫다. 아, 리신이네.
멈춰!
리신은 그냥 어, 유미야 뭐해요? 유미, 유미 뭐해? 딴 말이야. 요즘 서폿이 진짜 인기가 많네. 일단은 mid pick 박아두고. 뭔 이런 정신나간 상황이 다 있어? 아니 그럼 유미는 뭐 어떻게 하라고. 아, 저 모르가나 저거 진짜. 아, 그럴 수도 있는데요. 음... 모르겠다. 일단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상황에서 최대한 열심히 플레이할 거예요. 아니, 제라스 원딜이겠다, 아칼리가. 네, 아마도 질 것 같은데 저는 마지막까지 열심히 싸울 거예요. 아, 아칼리가 미드네. 아, 골치 아파라. 아이, 제 씨에스 먹는 실력을 보니까 열심히 싼다는 게 맞는 것 같네. 이때 톡! 한 대 때려주고 한 대 더 때려주고. 나 왜, 나 왜 치속임? 아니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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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치속임? 나 왜 치속 들었음? 아, 이게 방금 전에 그 쓰잘데기 없는 픽싸움 나가지고 그래. 아니 치속베이가 뭐냐고. <laughs> 아니 여기 밑에서 치명적 속도 막 돌아가는 거 보고 그때서야 알았네. 예, 베이가야, warding 좀 해라. 잠시만요. warding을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지금 감이 안 잡혀가지고. 지금 bottom은 지금 free farming 중이고, 이제 bottom 타워 깨지면은 이제 bottom 애들 잔뜩 올 것 같거든요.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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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잉, 저걸 뺐네. 유미야! 벗어나주세요. 저 레벨 못 올려요.
멈춰!
신발 하나 사두고 마나 하나 사두고 다시 라인으로 복귀합시다. 이러면 만년 심해요. 음. 근데 어차피 이거 일반이거든요. 저 랭크전이었으면 이미 베이가 전용 특성으로 다 했거든요. 암튼 그럼 근데 탑에 세 명이나 있는데 아직도 킬이 안 나오고 있는 거 <laughs> 실화임? 아, 실화긴 하겠다. 성장이 안 되고 있는데 어떻게 이기겠어요. 먹은 개수 말고요. <laughs> 아, 어, 모르가나 죽어요. 지금 라인전이 지금 저 모르가나 쟤 때문에 지금 그게 안 되나 보네. 아, bottom이 그냥 없었어요. bottom이 발린 게 아니고 bottom의 존재 자체가 없었어요. 저 모르가나가 사람들 픽 선택이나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무지성으로 픽 받고 나는 top 서포트 할 건데 히히 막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bottom이 그냥 없어가지고 그냥 다 터졌어요 지금. 이게 바로 일반전이에요 여러분. 모르가나는 꼴보기 싫다. 아, 리신이네.
멈춰!
리신은 그냥 어, 유미야 뭐해요? 유미, 유미 뭐해? 내가 그거 타라고 지금 그거 유미한테 다가가주기까지 했는데?
유미 뭐 했어? 톡이 안 닿네. 마법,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우리 이렐리아는 정글이 없는 상황에서 열심히 하고 있네. 오! 이렐 나이스! 그 와중에 이렐이 진짜 열심히 했네. 응! 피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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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명적 속도만 아니었어도 저거 잡았는데, 아, 진짜. 진짜 왜 치명적 속도를 들어가지고. 아, 제라스 저거 잡았으면은 백오십 골드 얻어가지고 사백오십 골드 얻고 나는 저거 만년설이 없고 모두가 해피엔딩인데. 아, 저걸 맞네. 에메라 정신 차리자. 지금 여기에서 사람이 케인이랑 이렐이랑 너밖에 없다. 이렐은 이 불리한 상황에서도 일 데스밖에 안 하고 일 킬까지 딴 엄청난 친구고, 케인이랑 나는 사이좋게 일 데스 박았네. 아, 몰라. 만년설이 가. 만년설이를 간 베이가와 안 간 베이가의 전투력은 천지 차이예요. 저 모르가나 쟤는 지 때문에 그냥 모두 다 망했는데 지금 아주 여유롭게 놀러다니고 있네. 룰루랄라 하면서. 모르가나야, 좀 사람답게 좀 살자 좀. 모조리 쓸어버려! 일단은 어? 아, 저걸 범위 바깥으로 벗어나네. 오케이, 잡았죠? 잡긴 잡았음. 이득임. 암튼 그럼 이 두 놈들이 문제야. 이 두 놈들이 쓰레기 같은 놈들 진짜. 내가 웬만해서는 아군들한테 욕을 안 하는데 얘네들한테는 욕을 해야겠어. 이 쓰레기 같은 놈들. 응, 보호막? 응, 못 죽여. 응, 안 맞아. 그래도 마지막에 제라스는 죽였다. 마지막에 제라스는 죽였음. 암튼 그럼 일단은 최대한 열심히 한 케인한테 강한 정신력을 주고요. 일단은 얘는 반드시 신고 놓자.